자, 오늘은 초급 챕터 3번이고요. 땅을 파는 거하고 버켓 장탈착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땅 파보기를 한번 할 건데, 땅 파보기에서는 뭐 제일 기억할 때 땅을 팔 때 그 각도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 90도만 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90도라는 게 뭐냐면 이 투스가 되겠죠. 버켓 투스가 지면하고 되도록 90도가 되는 걸 맞추는 거하고, 이 암의 각도가 90도가 되는 지점과 90도 이전의 지점에 대해서 잘 보시면 되는데, 자, 결국은 이 땅을 이렇게 팔려면 땅 속으로 이렇게 찌르는 힘이 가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려면 이 암의 형상을 잘 보시게 되면, 암은 끝까지 쳤을 때 암을 오므리게 되면은 땅으로 박히는 힘이 작용을 하게 되고요. 지금처럼 암이 90도로 쓰게 되면 그때부터는 땅으로 박히는 힘이 아니라 내 쪽으로 당겨오는 힘만 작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최초에는 땅을 찍을 때 암을 뻗어서 땅을 찍게 되면 그 어느 정도 암 자체에서 땅에 찍히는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땅이 파여질 거고요. 이 암이 어느 정도 90도가 오는 지점부터는 이 붐의 힘으로 땅을 좀 눌러야 그때부터 땅이 좀 파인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땅 파는 거의 각도라든지 이런 거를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접 시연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땅을 한번 파보는 거를 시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운전자 관점에서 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액션 캠도 하나 장착을 했고요. 액션 캠도 제가 이제 쓰고 있고요. 자, 이제 보셔서 중요한 게 이제 90도를 좀 유심히 생각을 하시라 그러는데, 버켓 투스단에서 이제 그 버켓 투스가 지면하고 되도록 좀 90도가 되는 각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암이 90도가 되는 지점과 그 전의 지점에 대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먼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자, 버켓 그 투스 쪽도 되도록 지면하고 90도를 되도록 맞추시는 게 좋고요. 한 곳을 깊게 찌르는 것보다는 조금 긁어 오시면서 파는 게 좋고, 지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 암이 보시는 것처럼 암을 당기게 되면 땅으로 박히는 힘이 많이 작용을 하게 돼요. 그럴 때는 붐을 좀 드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암이 어느 정도 90도가 되는 지점에 오게 되면 그때도 계속 붐을 찍고 있으면 되지 않고, 그때는 붐을 좀 아래로 약간 이렇게 들어줘야지 이렇게 땅을 팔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땅을 파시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지난번에는 그 arm을 100% 쓰는 거에 대해서 유의를 하시라 그러셨는데, 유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arm을 100% 쓰는 거는 신경을 별로 쓰실 필요가 없고요. 이 지면의 무름이라든지 딱딱한 정도에 따라서 arm은 조절을 해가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제가 이제 두 가지 동작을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처음 굴삭기를 처음 타시는 분들이 하는 동작하고, 보편적으로 이제 굴삭기 기사분들이 하는 동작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이번에 중요한 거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이 복합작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 가지 동작을 보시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좀 땅 굴착 작업을 한번 해보라 그러면 하는 동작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그 붐하고 버켓만 가지고 사용들을 하시는 게 보통 대부분 처음 땅을 파보라 하면 이렇게 작업을 하시게 되고요. 자, 이제는 그냥 보통 일반적인 분들이 그 땅을 팔 때 작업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그 유기적으로 붐이라든지 arm이라든지 버켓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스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복합작동에 대해서 그 움직이시는 거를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 지점에서 파서 이쪽으로 흙을 옮겨 볼 건데, 이제 이쪽을 임의적으로 A 지점이라고 할 거고요. 이쪽을 B 지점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그 흙을 옮겨서 퍼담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A 지점에서 파서 B 지점으로 가는 것에서 두 가지 동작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두 가지 동작은 차이점이 좀 있는 거를 아마 화면상으로 얼마나 보일지 모르겠지만 차이점이 분명히 두 가지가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는 복합작동을 안 한 것도 있기도 하겠지만 사실 좀 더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게 어떤 것들이 있냐면, 그 첫 번째 동작에서는 그대로 흙을 퍼서 이렇게 돌아서 B 지점에다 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일을 할 때 효율이 굉장히 좋아야 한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효율상으로는 1번이 굉장히 효율이 좋을 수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2번은 어떻게 보시면은 군더더기 동작이 굉장히 많았어요. 퍼서 오므려서 가는 지점에 멀리서 놨다가 다시 오므려서 들어와서 다시 멀어져서 파고, 군더더기 동작이 되게 많았는데, 이게 어떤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 하면, 지금 두 번째 동작을 한 이유는 사실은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굴착기는 스윙 힘이 약해서 그렇거든요. 아마 굴착기를 운전을 해보시면, 작업을 조금 해보시면 아마 스윙 힘이 이렇게 약한가 하고 깜짝 놀라실 정도로 스윙 힘이 굉장히 약해요. 두 번째 동작에서 보시면 흙을 이렇게 푸게 되면 자연스럽게 암이 접혀지면서 내 쪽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옴과 동시에 이렇게 오므려진 상태에서 오면서 대략 B지점에 가기 중간 지점부터는 암이 이렇게 펴지기 시작을 하면서 B지점에다가 버리고, 버린 다음에는 다시 그냥 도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최대한 암을 오므려서 오면서 다시 A 지점으로 갈 때 이렇게 펴지는 거를, 그런 걸 보셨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얼핏 생각을 하시기에는 왜 이렇게 쓸데없이 군더더기 동작이 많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 스윙 힘이 굉장히 약해서 저희가 작업을 많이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속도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근데 그런 작은 속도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실질적으로는 작업 효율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버켓을 대버켓을 차거나 아니면 장비가 기울어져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점점 점점 그 시간이 더 많이 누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동작들을 하고 있고요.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군더더기 동작이 많아지면 좀 기름을 더 먹지 않나요? 이런 말씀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기본적으로 이 장비 같은 경우는 그 스윙은 아마 제가 지난번에 살짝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펌프에서 4개의 압력단이 나오는데, 스윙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는 3번 펌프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arm 같은 경우는 2번 펌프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스윙은 100%로 막 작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놀고 있는 arm이, 놀고 있는 2번 펌프에 해당하는 arm이 좀 스윙을 도와주는 거라고 좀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비라든지 이런 게에 대해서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은 뭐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굴착기는 어떤 작업을 하는데 이런 각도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이게 결국은 사람하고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어떤 물건을 들어서 옮길 때 팔을 뻗어서 이쪽 지점에서 이쪽 지점을 놓을 때 이렇게 뻗어서 이렇게 놓지 않잖아요. 결국은 들어서 놨다가 이렇게 들어서 놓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굴착기도 어떤 그 뭐 운동 역학이라든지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정확히 굉장히 좀 많은 거를 이렇게 보다 보면 결국은 어떤 사람의 팔 모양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유사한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효율이 좋아지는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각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그 quick clamp로 그 버켓을 장탈착하는 거를 할 건데요. 이번에는 먼저 그 바가지를 그 탈착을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순서는 기본적으로 이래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는 그 quick clamp 스위치를 여셔야 되겠죠. 솔레노이드 밸브를 건드려야 될 테니까 quick clamp 스위치를 여시고, 그 다음에 유압을 한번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녀석이 유압으로 버켓을 이렇게 그 탈착을 했다 장착을 했다 이렇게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유압을 주셔야 되는데, 그거는 장비마다 조금 상이하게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녀석은 펌프에 직결이 돼 있어서 아무 레버나 움직이게 되면 유압이 기본 자동으로 들어가게 돼서 그 버켓 실린더를 이렇게 풀게 돼 있고요. 이를테면은 또 어떤 요즘 나오는 근래나 아니면 옛날 어떤 장비들 중에는 이 블레이드 쪽이랑 유압을 묶어놔서 블레이드를 움직여야 여기 있는 유압이 풀리기도 하고 그래요. 그 다음에 3번은 이 quick clamp 뒤에 그 이동수가 이렇게 열리고 나면 이거를 이렇게 제껴야 되겠죠. 버켓을 제끼고 나면 뒤에가 빠지면서 이렇게 되면은 이 후크가 모양이 이렇게 생겨 있으니까는 앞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 게, 그렇게 되면 마지막으로 탈착이 되게 돼 있고요. 요 바가지 탈착하는 부분은 장착보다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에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버켓 quick clamp를 스위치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기본 제일 먼저 quick clamp 스위치를 이렇게 열었거든요. 삐 소리가 나죠. 그렇지만 지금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유압을 주셔야 되고요. 어떤 식으로든 유압을 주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quick clamp가 풀렸고요. 그 다음에 그냥 푸르는 게 아니라 앞쪽 후크에는 걸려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뒤쪽을 이렇게 드시게 되면, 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풀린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예, 탈착이 완료가 된 상태가 되고요. 이제 quick clamp를 작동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좀 말씀하셨던 부분이 그 스위치, 그러니까 quick clamp 전기 스위치죠. quick clamp 스위치를 움직이는데 스위치 모양이 크게 대개는 두 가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toggle 스위치라고 해서 이렇게 막대기 같은 게 올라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그냥 일반 시소 스위치라고도 말하나요? 이렇게 왔다 갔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켜는 전등 스위치 같은 두 가지 타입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quick clamp는 혹시나 작업 중에 뭐 이게 버켓이 빠지거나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안전하고 좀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그냥 일반 스위치와는 다르게 toggle 스위치 같은 경우도 그냥 하면 잘 움직이지를 않고요. 반드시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작동을 해야 작동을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일반적인 시소 스위치 같은 경우도 그냥 작동을 하면 작동을 하지를 않고 그 뒤에 그 어떤 후크, 그러니까 클램프 같은 거를 살짝 작은 클램프로 이렇게 제껴서 항상 움직여야 이렇게 작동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quick clamp 스위치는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보시면, 장비마다 잘 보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켓이 3개가 있는데 얘네들이 놓는 자리를 좀 잘 선정을 하셔서 놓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실제로 현장을 가보면은 뭐 지게차들이 다니기도 하고요. 건설 부자재들이 막 적치가 되어 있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저희가 다니는 동선을 잘 생각을 해서 버켓을 놓는 것도 좀, 놓는 자리도 생각을 좀 한번 하셔서 잘 선정을 하셔서 놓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예, 잘 생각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버켓을 탈착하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주의할 점이나 이런 것들은 없을 거예요. 뭐 초보자분들도 스위치만 풀르고 유압만 주고 버켓만 제끼게 되면 그냥 쉽게 떨어지니까 크게 주의할 점은 없고요. 자, 이제 버켓을 장착을 할 건데요. 그 버켓 장착하는 거는 탈착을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려워요. 그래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순서는 뭐 역순이기는 한데 조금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돼요. 뭐냐면 얘도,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1번. 자, 제일 처음엔 이 버켓의 앞쪽 핀들을 이 고정식 후크 앞쪽 후크에 거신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를 걸어서 살짝 드셔야 돼요. 이렇게 살짝 뒤로 이렇게 제끼셔서 드신 다음에 그 다음엔 quick clamp 스위치를 잠그시면 그 이동식 후크가 움직이게 되는데, 이때도 똑같이 유압을 한번 주셔야지 이동식 후크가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엔 버켓을 한번 이렇게 들어봐서 장착이 됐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 퀵 클램프는 이 구조를 한번 잘 보시게 되면 이게 그 앞쪽 후크부예요. 그러니까 고정식 후크가 되고요. 총 퀵 클램프는 후크라는 개수가 세 군데가 있는데, 고정식 후크, 이동식 후크, 그 다음에 이건 견인 후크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세 개의 후크가 있고요. 버켓을 장착하는 건 유의하실 점은 이게 고정식 후크로 앞에 버켓의 앞쪽이 되는 이쪽을 이렇게 갈고리처럼 걸게 돼 있는데, 이게 그 생각처럼 이렇게 그 초보자분들이 쉽게 잘 안 걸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어떻게 해야 쉽게 걸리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버켓을 장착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잘 안 채워지는 원인이 뭐냐면, 지금 제가 봉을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정식 후크에다 제일 먼저 이렇게 거시는 부분들이 잘 안 돼서 버켓이 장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얘나 이 녀석들은 다 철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유격도 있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버켓이 장착이 잘 안 되는 이유는 처음에 이 고정식 후크로 버켓의 그 앞에 핀을 물을 때 이 핀이 이렇게 비뚤어지는 상태에서 물리게 되면은 이게 잘 들어가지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드린 것처럼 철은 아주 정말 요만큼의 유격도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조금만 이렇게 비틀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게 장착이 이렇게 들어가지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하려면, 그래서 이거를 뭐 어느 정도 맞춰놓고 꾹 누르면은 맞춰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들어가거나 막 그러지 않게 되거든요. 버켓을 채울 때도, 그죠? 이 복합 작동을 좀 잘 하셔서 힘에 받는 부위를 좀 잘 보시면서 하셔야 이 버켓이 장착이 잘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버켓을 한번 장착을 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버켓을 장착을 해 보도록 할 거예요. 처음에 앞쪽이 되는 앞쪽 이 고정식 후크로 버켓의 앞쪽 핀을 맞춰야 되고요. 앞에 핀을 맞추신 다음엔 버켓을 이렇게 내 쪽으로 제끼셔서 저 버켓 그 뒤에 핀이 퀵 클램프 하우징에 이렇게 닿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는 살짝 들은 상태에서 퀵 클램프 스위치를 닫습니다. 그러면 닫은 다음에는 유압을 한번 주셔야 되겠죠. 유압을 한번 주시게 되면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이게 기본적인 장착 순서는 이렇고요. 제가 어떤 상황을 좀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상황을 만들어 볼 거냐면, 자, 땅을 한쪽을 좀 약간 파서요. 한쪽으로 다 이렇게 약간 돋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상태로 버켓을 한번 풀러서 놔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버켓이 이렇게 비뚤어지게 되죠. 근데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눌러도 예, 버켓이 장착이 되지가 않아요. 버켓이 장착이 안 되지는 걸 보이시죠? 그래서 대부분 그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 버켓 장착이 안 되는 이유가 이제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많이 생각이 드는데, 보시는 것처럼 장착이 안 돼요. 말씀드린 것처럼 철은 예, 정말 0.1mm 유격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힘으로 누른다고 해서 절대 이게 장착이 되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보시는 것처럼 그 고정식 후크에 지금 보시는 거에서는 약간 오른쪽을 된 다음에 스윙을 살짝 하셔서 이렇게 들으셔서 결과적으로는 앞쪽에 이동식 후크, 앞쪽에 고정 후크하고 그 버켓 핀하고 일자를 결국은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들어 주시면서 이렇게 들어와야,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장착이 되게 돼 있고요. 이게 이제 그 중버켓 같은 경우는 폭이 넓지 않아서 그래도 좀 수월한 편이 되는데, 이게 만약에 조금 어떤 이런 대버켓이 된다고 하면, 예, 대버켓이 이 삐뚤어진다고 하게 되면, 예, 오히려 조금 더 어려워지죠. 대버켓은 이게 폭이 넓어지는 만큼, 예, 더 쉽지가 않아요. 들어가는 부분들이 더 세우기도 좀 쉽지가 않고요. 근데 대버켓도 결국은 마찬가지고요. 이게 이렇게 들어서 보시는 것처럼 들어서 이게 결국은 앞에 버켓 핀하고 고정식 후크하고 일자가 되지 않으면 버켓은 장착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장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협소 버켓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은 그 문제가 뭐냐면 잘 쓰러져요. 한번 이렇게 풀러놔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조금만 기울어지게 되면 잘 쓰러지거든요. 근데 뭐 상관없고요. 결국은 뭐 어떻게 되든 얘가 보시는 것처럼 결국은 이게 일자가 돼서 와야지, 예, 이렇게 일자가 돼서 와야 결국은 버켓이 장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이제 버켓을 뒤집어서 한번 차는 거를 해볼 거고요. 일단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버켓을 지금 뒤집어 차봤고요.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켓을 그 뒤로 찰 때는 한 가지 좀 유의하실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보시는 것처럼, 자, 버켓을 제가 이걸 차는데 이 거리가 가까워지게 되면 이게 버켓을 뒤로 아무리 제껴도 이 들어가는 각이 잘 나오질 않게 돼요. 이 뒤쪽이 먼저 닿게 되죠. 그래서 이게 장착이 잘 되어지지를 않고요. 이 뒤집어서 찰 때 요렇게 할 때 좀 주의하실 점은 거리를 어느 정도 좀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뒤로 좀 물러나서, 그렇죠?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각이 잘 나오게 되죠. 각이 잘 나오게 되는데 이때도 보시게 되면 이 앞쪽에 고정식 후크가 이 버켓 뒤쪽에 그 핀에 장착되는 게 잘 보이지 않아요, 운전자 관점에서는. 근데 그거는 좀 연습을 통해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돼서 딱 보면은 지금 이렇게 제껴 보면은 그 앞에 그 버켓 뒷 핀하고 이게 고정식 후크하고 장착된 게 보이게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는 퀵 클램프를 잠그시고 유압을 한번 주시게 되면, 자, 요렇게 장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엔 이걸 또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그건 어떤 방법이냐면, 자, 그냥 보시게 되면, 자, 버켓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자, 이제 버켓을 또 뒤집어 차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는, 자, 버켓이 이렇게 보이면, 요걸 그냥 가차없이 뒤집으세요. 가차없이 뒤집어서 투수 쪽이 내 쪽을 보도록 이렇게 방향을 맞춰 주시고요. 자, 맞추신 다음에 이거는 거리를 조금 가깝게 가실 필요가 있어요. 가깝게 가셔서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맞춰서 차시면 되는데, 이게 단점이 뒤쪽 후크가 운전자 관점에서 보이지를 않아요. 근데 그거는 좀 연습을 통해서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장소가 좀 협소하다든지 어떻게 좀 이 버켓하고 굴착기 거리가 좀 이렇게 멀리 둘 수 없는 경우에, 요런 경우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착을, 예, 이렇게 하시게 되면, 예, 그 대신 단점은 후크가 운전자 관점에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어떤 연습이 좀 필요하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요. 자, 저희가 이제 그 버켓을 사용하면서 좀 주의하실 점이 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버켓을 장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대버켓은 이 폭이 넓거든요. 그런데 이 대버켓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보통 통상 그렇지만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런 어떤 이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떤 힘을 과하게 주지를 못해요, 이 대버켓 같은 경우는. 그래서 왜 그렇게 되냐면 지금 여기 중심은 작고 이게 폭이 넓어지면서 이를테면은 바닥 같은 거를 긁다가 이쪽 한쪽 면에 이렇게 압력을 받게 되면 이게 뒤틀어지는 힘이 어떤 지렛대 힘이 작용을 하게 돼요. 이게 넓어지는 만큼. 그래서 실제로 보면 대버켓 같은 경우가 이쪽 부위라든지 이쪽 부위가 휘어져서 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빈번하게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쓰시는 분들은 아니 이렇게 대버켓이 이렇게 약하면 어떻게, 이렇게 약하면 어떻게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얘는 좀 굉장히 이게 넓어지는 만큼 굉장히 굉장히 약해지고요. 실제로 같은 철을 쓴다고 하더라도 뭐 소버켓이나 중버켓에 비해서 똑같은 힘을 받게 되면 얘는 훨씬 더 잘 휘게 되고, 이 측면 쪽에 어떤 그 과한 힘이 들어서 이렇게 뒤틀리는 힘이 좀 가해지지 않도록 굉장히 좀 주의를 좀 많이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버켓이 요 핀이 여기에 장착이 돼야지 맞는 거죠. 출고 당시에 이렇게 출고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아마 이제 밖에 나오면서 이런 퀵 클램프가 지금 국내는 대부분 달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 길이만큼 이만큼이 길어지게 되죠. 길어지게 되다 보니까 이 버켓을 이렇게 안아서 버켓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실린더를 많이 찍게 돼요. 근데 이게 먼저 지난번에도 말씀을 뭐 살짝 드린 것 같은데, 이 실린더는 이 앞뒤 힘은 굉장히 강하지만 이 측면에서 받는 힘은 굉장히 약하니까 이 버켓 끝으로 이 실린더 이쪽 그 측면부를 이 튜브 단을 찍지 않도록 굉장히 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